훅 날아왔다.
어?
어?
앞뒤 또 왔다리 갔다리 하네?
또 어릴 때!
응?
그니까.
뭔 기억이 이렇게 진행되지?
어? 어떻게 다시 어린 시절로 뛰어넘은 거지?
게다가 이번엔 기념물이 그 책도 아니었어.
기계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이거 기계 문자가 아니야. 적어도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뭐, 적어도 이젠 우리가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건 알았으니까. 이게 우리가 일을 끝내는 걸 방해하지 않길 빌자고.
시작해. 어떻게든 가능할 거야. <laughs> 과연 진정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될지 모르겠다만.
허허. 이거 말고 아무 악기나 남아있는 게 있나요, 선생님? 그럴 리가. 자, 자, 이게 너의 악기란다. 익숙해지렴.
아이고야, 이런 경우였구먼.
아, 맨 처음에는 억지로, 거의 억지로 한 거구나.
설명, 첼로를 입수했다. 어릴 때 연주하는 걸 좋아했다라니 웃기고 있네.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진대요.
와, 너 진짜 초등학생 수준이구나.
유치하게 구는 건 관두고 해봐. 좀 다른 얘긴데. 여기 있으니까 마치 내가 인디 프랑스 영화의 세트장에 서 있는 기분이 들어.
뭐라고? 어떤 게 널 그런 기분이 들게 했는데?
나도 모르겠어. 그냥 느낌이 그래.
프랑스 영화?
야, 그래서 비주얼 프랑스 깔아버리네.
네가 다른 악기를 원했다면 줄을 빨리 섰어야지. 프랑스 영화 중에 음악 관련된 게 뭐였지?
안 봐서 모르겠고요. <laughs>
<laughs>
얍.
어?
야, 밀지 마. 바이올린은 내가 찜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하거든. 난 플루트 불 거야. 내 가방에 까딱 맞거든.
아고 무거워.
<laughs>
아이고, 힘들어.
어?
방금 집 봤어? 쟤가 첼로를 업고 있는 거야? 아니면 첼로가 쟤를 업고 있는 거야? 뒤에서 보면 케이스 혼자 둥둥 떠다니는 줄 알겠는데.
<laughs> 어?
어?
어 버드 스토리에 봤던 거랑 뭔가 비슷한데. 일단 왼쪽부터 가보겠습니다.
응, 응.
일단은 왼쪽 부분에서 또 찾을 기억이 더 있을지.
뭔가 있나?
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흙알갱이를 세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 알갱이? <laughs>
아, 지뢰 3개가 필요합니다. 아, 여기로 가게 여기로 오긴 와야 되네요.
하나 더 있어야 되나? 아니, 두 개 더 있어야 돼.
두 개 더 있어야 돼.
응.
못 보고 이거를? 오케이.
음.
달리는 거요? 네, 달리는 기능이 없어요. 예. 좀 답답할까 생각하실 수 있긴 해요. 예, 이게 한 가지 아쉬운 건 달리기 기능이 없는 건데.
뭔가 옛날에 어르신들이 들으시던 음악 같은데?
아, 이건 좀 벽이 껄끄러운데? 해봐. 왜 항상 우리 고객은 이런 찌질이들밖에 없는 거야?
에헤이.
아, 네가 여기 있어서겠지, 멍청아.
그거 가우스 자기 법칙에 따르면 꽤나 괜찮은 칭찬인데 그래?
아,
쓸데없이 아는 거 많아요.
<laughs>
나처럼. 에?
자기 얘기하는 거였어?
어디로 가야 되냐 또 그러면.
지금, 아, 아직 세 개가 안 됐는데?
세 개가 안 됐는데
저 위쪽은?
대부분 막혀있는데 여기로 갈 수 있나? 이 길 이거 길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안 나가지고요.
저 맨 끝에 저기도 못 가지.
어디?
네, 오른쪽 맨 끝에 제일 깊은데.
아래? 아니면
나무 뒤쪽에 있는 거. 아니, 저기 오른쪽으로 쭉 가면 있는 거.
저기
저긴 못 가지?
뭐 경계가 있는 거 보니까 못 가는 것 같긴 한데.
그치? 그러면, 어, 또 저 남자애가 있는데 찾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
한 번 더 봐봐. 일단 혼자 이렇게 내버려두자. 잠깐만, 이미 혼자 있잖아!
아니.
그럼 다시 돌아가 봐야 되나?
돌아가면 변화가 있을 수도.
응. 응?
아, 슬슬 여기가 실제 환경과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라는 느낌이 드는데.
창작의 자유를 좀 과하게 누려서 기억이 뒤죽박죽이 된 것 같아. 됐네.
어, 됐다!
이걸 방지하려고 기계에 공용 데이터 안전화 장치가 부착돼 있잖아?
아, 그렇지. 그런데 혹시 망가졌을 수도?
혹시? 기술 전문가 너잖아!
그래, 내가 이따가 한번 확인해볼게.
음. 돌아가서 저 끝에 있는 문. 거기가 세 개를 모아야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수업이 한창이고.
잔다.
<laughs> 콜린?
아.
콜린!
답은 C입니다.
<laughs> 아, 야, 좋은 수단이긴 하다, 야. 야, 뭔가를 그래, 뭔가 물어볼 때, 이제, 그냥 말하고 보면은, 어휴, 이제 살았겠지.
본능이다.
한 50대 50으로 내 운에 맡기는 거지. 그렇지. 야, 너 어렸을 때부터 가차하는 법을 잘 배웠구나. 야.
야.
인생 가차하는 법을 잘 배웠어. 그 대체 수학 시간에 뭘 배우고 있으면은 칠판에 저렇게 적혀 있을까요? <laughs>
잘 안 보여, 난. 뭐라고
칠판에 뭐 동물 같은 거 그려졌는데 동물 뭐 길이 재고 있냐, 너네들?
뭐?
다시 한번 물어보마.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지?
반지름이 싫어했던 거야? <laughs>
<laughs> 반지름은 C입니다.
칠판에 뭘 그리신 건가요?
그러게요, 수학인데.
어디가 정신을 판 거니, 콜린?
아마 저걸 생각하고 싶은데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원줄, 저 그지 같은 거, 저걸 좀 바꿔 생각하자 그러면서 바꿔 생각했다가 지금 이제 원래 돌아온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예, 돌아온 것 같아요, 지금.
복도에 나가 서 있어!
<laughs>
아이고, 붙장해라.
어렸을 때 다 그런 것이에요. 뭐야, 응?
시계.
저게 여기서 나갈 수 있는 열쇠가 되겠군.
아, 내 생각엔 저기에 닿으면 우리가...
아니야, 나한테 맡겨. 내가 직접 알아볼게.
복도에 나가 서 있어!
좋아, 잘 보라고.
응?
야, 그거 설마 지팡이! 잠깐, 먼저 모두를 비활성화야!
모빌리아루스, 켜탁토.
어! 하하하하하하.
세상에, 세상에!
그리고 착지.
그거 아니니? 윙가디움 레비오사 이거 아니야?
어.
얘들아, 너네도 방금 봤어?
야! 리셋!
됐다.
아, 그래. 무엇보다 저걸 들기 전에 반응상호 작용 기능을 껐어야지! 그 다음에 그 마법은 그렇게 쓰는 거 아니거든?
아, 맞는데? 갑자기 날아가는 거 못 봤어?
사람들 정신도 날려보냈겠지. 이 멍청아.
뭐로 가든 올라가든 된 거면 된 거지 뭐. 얍, 얍, 얍.
뿅.
왜?
아니, 아무것도. 아무래도 네가 바보 같은 말을 또 하는 걸 기대하고 있었나 봐.
오, 해주길 원하는 거야? 오케이.
응?
참고해가서. 해봐. 에너지파랑 파동걸 동시에 쓰면 얼마나 힘을 소모하는지 알아?
응? 그거?
내가 프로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한 수면은 필요하다고.
아, 그래.
얍.
자, 이번에
시계인데,
쉽게. 우.
이렇게 하고,
보라색.
이렇게 하고, 그러면 끝.
Good! 이번에는
자,
다시 미래로?
가겠지? 아무래도.
여긴 어딜까?
아, 이사 오기 전이다. 이사 올 때다. 아, 이사 올 때, 이사 올 때.
이사하기 전. 아, 이사할 때?
이사 올 때다.
어, 우리 다시 노년기로 돌아온 건가?
글쎄.
자, 바로 여기입니다. 가장 완벽한 실버타운 아파트. 역시 실버타운이었구나.
시바 다 맞네.
맞췄다.
확실히 노년기네.
오케이. 알아낸 것 같아.
어?
내 말은 우리가 무작위로 앞뒤를 뛰어넘고 있던 게 아니었어. 그렇지. 정해진 패턴이 있어. 우리가 봤던 다른 환자들의 경우엔 항상 가장 최근의 시점으로 시작했고 서서히 뒤로 이동해왔어. 그리고 이번 경우에도 그렇게 시작하긴 했지. 그가 가장 늙었을 때의 첫 기억들에 대해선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됐어. 그러다가 갑자기 기억을 뛰어넘었어. 접근할 수 있는 가장 어렸을 때의 기억으로 말이야. 그리고 거기서 목표를 달성했고 한 번 더 이동을 했는데 노년 시절로 다시 돌아왔어. 우리가 출발했던 곳으로 말이야.
그 다음엔 다시 어렸을 적인 앞쪽으로, 그리고 한 번 더 노년 시절인 뒤쪽으로 이동했지. 이 이동 성선은 무작위도 아니고 그냥 단순한 패턴도 아니야. 바로 점점 작아지는 원형 궤도를 그리고 있어. 마치 중력의 중심부로 빨려 들어가는 모양인 거지. 나선형으로 돌면서.
중력의 중심부란 말이지. 물리학적으로 부적절하다는 건 제쳐두고 너는 원인이 뭐라고 생각해? 우리 멋진 신사분께서 트라우마를 안겨준 깊디 깊은 멜로드라마틱한 고뇌와 연관된 사건 때문이 아닐까?
나도 잘 모르겠어. 그런 종류의 기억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다른 무언가일지도 몰라.
다른 무언가? 이곳에 환자 기억 말고 뭐가 더 있을 수 있겠어?
그래서 내가 말했듯이 나도 잘 모르겠어. 우리 수많은 환자들을 봐왔지만 이런 식으로 진행된 기억은 하나도 없었잖아.
알았어. 그러면 적어도 이번 일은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라는 거네.
뭐 한번 확인해보자고.
자, 예상 계속해서 원형 궤도 같은 형태를 그리면서 일어나고 있는 이 기억 과연.
그니까.
발코니가 딸린 침실 하나, 그리고 창고용 다락방도 있죠. 아파트에 다락방이 딸려있는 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호수가 보인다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내가 알기론 호수는 건물 반대편에 있을 텐데.
구라치는 거야? 어?
어? 맞아요. 하지만 이 호실은 가장 발코니에서 거울로 호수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요, 안내 책자 받으세요.
어떤 미친 사람들이 발코니에서 굳이 거울을 들이대면서 그걸 호수를 보려고 할까?
커다란 거울을 보고 크게 호수를 보자, 우리.
어, 부엌.
그리고 여기가 주방입니다.
여기 벽에 주목하시면 여기에 화재 사고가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아실 수
났었구나. 오케이.
낯섰네.
당연한 얘기지만 만일 화재가 일어났더라면 이곳 전체가 다소 무너졌겠죠. 아파트이고 하니까요.
대놓고 화 나왔다고 광고를 하지마. 아니, 장사한 사람이 돈을 벌어 먹으려면 하다못해 사기라 잘 치든가 그러면은.
찔리는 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제 말은 당연하지만 두 분 다 조심스러운 분들 같으니 화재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나 같으면 또 뭐가지 했다 이놈아. <laughs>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화재는 안전, 그러니까 매우 화재 안전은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자소리 하고 있네.
저기 정말 죄송해요. 제가 이 일이 진짜 처음이라서요.
아, 뉴비였구나. 그렇구나.
<laughs> 신입이셨어. 그리고 다락방? 아니면 저 위쪽 방?
다락부터 가자. 일단은 다락부터 가는 편할 것 같아.
응.
오케이.
아파트의 다락방이라니 놀랍지 않습니까?
굳이 놀라야 되나? <laughs>
<laughs> 애들은 좋아하겠다. 다락방 있으면.
2층은 이 건물의 난방 및 다용도실의 용도로 따로 마련된 것인 것 같습니다.
인 것 같습니다?
가슴 확신이 없구나. <laughs>
<laughs> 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하는 사람이?
일단 확신이 없구나. 너는 일단 뭐 파는 장사 하지 마.
<laughs> 그러게.
너는 파는 장사는 절대 하지 마.
아유, 어떡해.
건물 안에 뭔가가 폭발하면 제 생각엔 거의 여기일 겁니다.
<laughs> 건물 팔려는 사람이 폭발 얘기하지 마.
자, 기억을 마구 한 것에 대해 무서워하려고 노력하는 중인데 그게 안 되네.
저 설명을 듣고 집을 사셨구나. <laughs> 아니, 집이 빌리신 건지 아무튼.
다른 한편으로는 다락방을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수상하군요.
그러니까 이 방 파시려는 분 맞죠?
왜 굳이 수상해야 됩니까? 예. <laughs> 님이 고객 하실래요? 예? <laughs> 님이 고객 하실래요?
아, 정말.
아, 참.
야, 용케 사실 생각을 했네. 물건이 많이 없으니까 휑하다.
얹어져 있는 건가? 아파트 설명 남긴 첫자. 이걸 버렸네? <laughs>
<laughs> 읽을 필요가 없다 이건가?
잘하셨습니다. 예, 뭐.
음악가라고 하셨죠? 그죠? 아, 이 방은 이 공연하기 딱 좋은 장소예요.
저거 터진 방에서 공연하라고?
관객이 앉기에는 뭐 자리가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요. 그래서 아마 혼자 연주하시게 될 거예요.
야, 무대로 쓰래매.
좀 슬프긴 하지만요. 아, 본론에서 벌써 잠시 벗어났네요.
나중에 물건 팔려고 생각하는 저로서, 예.
아, 나 하면서 왜 이렇게 웃기지?
네, 나중에 물건 팔려고 생각하는 저로서, 예. 하, 미래가 안 보이네요. 예. 미래가 안 보이네요.
마지막 하나.
는 베란다겠지? 100% 베란다다 이거.
그렇겠지?
너 베란다에서 거울로 쳐 호수 볼 수 있다 했으니까 너 보자. 딱 맞네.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가 레이큐브 아파트라고 불리는 이유죠.
레이크?
호수가 보인다고.
건물 보여. <laughs> 집들 보여.
제 말은 이제 호수가 여기 반대편에 있어서 말 그대로 볼 수는 없지만요. 그래도
아, 그래서 거울을 하라고요? 에.
<laughs> 거울 준비해오나?
이 고개를 <laughs> 발코니
대가리 빼꼼.
고개를
대가리 빼꼼.
하지마. 안 그래도 웃긴데.
고개를 발코니 밖으로 쭉 내밀어서 이 왼쪽을 보시면 아마 호수의 일부분은 보실 거예요.
대가리 빼꼼.
나 정말.
그런데 뭐 그렇긴 한데 하지 마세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Lake view는? 아까 당당하게 말했던 lake view는?
오케이, 계속 가시죠.
가는 거야? 그래도 진짜 건물 밖을 나가시겠다, 야. 마음에 드셨나? 발코니가?
이걸 또 접으러 오셨네?
<laughs>
이거 방금까지 그냥 평범한 책자 아니었어?
뭐, 그 잠깐 사이에 접어놓은 거겠지. 무슨 일인데 그래?
뭐, 만약에 내 예상이 맞다면
아, 옛날 기억과 지금 물건이 서로 간섭을 하고 있구나.
아, 이게 섞이고 있나?
섞이고 있나 본데.
기념물이 우리가 직접 보지 않았는데도 생겨났다는 게 조금 이상해. 어쨌든 찾기 편해서 좋긴 한데 이곳에서 나가는 다른 길도 안 보이고 말이야.
자, 한 번 더 들어봅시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조용하니 좋네.
난 마음에 들어.
아, 마음에 들어요? 나도, 근데 너는 차라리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 프레드.
그렇죠. 네, 조용하면 반응 간다고. 예.
집이 굉장히 좋은 집이긴 한가 봐요. 와, 어떡해.
그래, 전혀 도움이 되질 않더라고. 전혀.
너가 내 사촌의 친구 동생이 아니었다면 우린 지금 떠났을 거야.
그냥 가는 것도 아니고 뛰쳐나갔겠지?
죄송해요, 두 분 다. 제가 뭘 파는데 소질이 없어서.
그럼 접으라고.
아시는구나.
접으라고. 자각하면 접으라고. 자각할 때, 자각을 하고 포기하는 게 빠른 거야. 가끔 가다가, 때로는 포기가 빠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씀드리긴 못하지만 이 집을 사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 뭐 마음에 들게 살긴 하겠지.
집 자체 마음에 든다는데 뭐.
보증금 문제 때문에요. 보시다시피 엄밀히 따지자면 제가 가지고 튈 수도 있지만 절대로 안!
꼭 한마디가 많아. 저.
조용히 하면 반을 간다는 거를 절대 모르고요. 예. 그놈의 아가리 좀 다물 줄 안다면은 다 반응 갈 건데.
그만 좀 해. 우리가 사지.
그래, 그래.
다 모았다. 저 옆에는
아, 세상에 다행이다. 이번 달까지 집을 팔지 못했다면 제 집사람이 저를 골로 보냈을 거예요.
골라 갔다 와. 갔다 와. 야, 씨.
갔다 와!
야, 인생 살면서 골로 한번 갔다 와야 되는 것도 있는 거야. 갔다 와. 아이씨.
그러면
갑시다, 일단은.
다음으로
오케이.
고! 종이 비행기.
야. 띠용? 누가 또 구독을 해주셨는데, 누구인가.
응?
아, 카이타츠님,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구독을 해주셨잖아. 감사합니다. 아, 보면은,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이거 되고. 뭐야, 움직일 수 있는 게 이거 뭐야, 움직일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
퍼즐은 명자한테 맡기면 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물 참 달다.
이때만 달지? 그렇지?
방송할 때 물이 제일 달아.
자, 이래도 이렇게 빠르게 푸는 편안함 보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편안합니까? 아.
활성화. 아키아타츠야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역시.